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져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Exclusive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71,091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, 이 차도 거의 풀 옵션이라고 볼 수 있고, 성능 점검을 받았을 때 차량 상태는 all 양호가 떴고, 사고 같은 경우는 이 운전석 도어, 앞도어랑 뒷도어, 그 다음에 이 사이드 실 패널, 이쪽 발쪽 있죠? 발판 쪽, 그쪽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관은 이렇게 앞 타이어는 한 70% 정도 남은 것 같고요. 뒤 타이어는 거의 90% 이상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네. 네, 교환된 거는 이쪽 사이드 실 패널이랑 이쪽 앞도어랑 뒷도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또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죠. 예. 하이브리드 차량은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반 그랜져IG 2.4 같은 경우 연비가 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16km 정도 나오게 됩니다. 예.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가 또 세금적인 면에서 감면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. 일반 그랜져 IG보다. 그리고 차량 자체가 또 전기로 굴러갈 때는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. 예. 전기로 구동이 되니까 당연히 조용하겠죠. 예. 그리고 단점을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, 단점 같은 경우는 차량이 고장이 났을 때 조금 수리비가 좀 비싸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, 여기 있고, 차량 가격이 원래 조금 높게 측정이 되어 있어요. 그러겠죠. 일반 그랜저 차량보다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조금 더 비싸다라는 거. 하지만 연비가 더 좋다라는 거, 더 정숙하고 무게가 조금 더 나가기 때문에 코너링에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옵션인 것 같아요. Exclusive 모델이니까 풀옵션인 것 같고, 일단 보면은 핸들을 보겠습니다. 핸들은 이렇게 보면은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, 핸즈프리 되는 버튼이 있고, 여기는 이제 cruise control, smart cruise control이죠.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용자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창문도 다 잘 움직이고요. 앞좌석만 오토로 되어 있고 뒷좌석은 오토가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고, 기본적으로 내비가 들어가 있죠. 내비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. 굉장히 조용하죠. 전기 모드로 지금 시동이 걸려 있고, 이 보시면은 앞좌석 모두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. 열선 시트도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열선 핸들 버튼도 있고, 오토 에어컨 버튼도 있네요. 그리고 기어는 이 차량은 6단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전자식 파킹이 들어가 있어서 오토 홀드 버튼까지 있습니다. 네, 앞좌석 옵션은 이 정도로 나와 있고, 그리고 이 차선 이탈 방지 장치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옵션 중에 중요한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습니다. 작동이 잘 되죠? 네, 핸들 돌릴 때 소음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이 소리는 타이어 때문에 나는 소리이고요. 이 핸들에서 나는 소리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뒷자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뒷자리 와서 차량을 탑승을 해봤는데, 시트가 지금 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? 갈색 시트인데 보라색 빛도 나고, 예, 갈색 시트인 것 같아요. 예. 브라운 베이지 시트가 아니라 브라운 시트라고 하나요? 예, 브라운 시트이고, 뒷자리는 거의 비닐도 안 뜯을 정도로, 예, 상태가 신차급으로 아주 상태가 괜찮습니다. 당연히 앞자리 시트도 양호하고요. 그리고 뒷자리에서 앉았을 때 제가 키가 183인데, 예, 무릎 공간 잘 나오죠. 예, 이 정도면은 정말 편하게 장거리를 다녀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뒷자리 열선 버튼 잘 되죠? 이쪽도 열선 잘 되죠? 창문도 잘 움직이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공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은 상품화가 다 진행이 된 차량이라서 문콕, 광택 모두 다 정비 완료된 차량이고, 이 차량 역시 오일만 갈고 타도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인천 엠파크 하면은 다들 허위 딜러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허위 매물 이런 거 얘기하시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제가 직접 차량에 탑승을 해서, 예, 정상적인 차량인지 아닌지, 예, 동영상을 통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. 이 차량은 실제로 존재하고, 예, 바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므로, 예, 걱정 안 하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. 네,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.